내돈내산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식물 키우다 보면은 뿌리파리가 지금 많이 창궐을 할 거예요. 좀 이렇게 화분에 좀 물을 주고 좀 흙이 좀 촉촉한 상태면은 번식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저야 뭐 어렸을 때 메뚜기도 잡고 잠자리도 잡고 곤충하고 친해서 괜찮지만 저 같이 있는 식구들은 엄청 혐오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파브도 써보고 여러 가지 써봤는데 그 중에 모스키토 바이츠 바이트, 예, 요게 좋더라고요. 요거 쓰고 확연하게 줄어들었어요. 뭐 유튜브에 보면은 이거 소개하신 분들도 계신데, 그래가지고 요거를 기존에는 이렇게 화분 위에 몇 알씩 이렇게 뿌려줬는데, 요 퇴비차를 만들면서 위에 이제 우린팩에 넣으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다 스며들 거 아니에요. 이게 다 이게. 그리고 이제 요거를 관주를 했을 때 화분 속까지 방제가 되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내돈내산 두 번째.
그리고
베란다 알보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거를 새 잎장이 나왔는데 미들삽수 요 상태에서 여기 이제 흰 지분이 한 줄이 뭐가 보이나? 한 줄이 살짝 지나갔을 거예요. 이게 녹색이 많고 살짝 지나갔는데도 이렇게 흰색이 많이 나왔어요. 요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요거 완전히 고스트 될 뻔 했지만 요 뒷면을 보면은 녹색 지분이 있다. 뒷면. 그래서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약간 알보를 볼 때 앞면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뒷면도 중요하다. 요게 이제 반대로 이게 뒤집혀서 나오면은 초록 지분이 좀 많은 알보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하고, 아단소 그때 소개를 안 했는데 아단손이도 구매를 했어요. 이걸 8만원에 구매했는데 희한하죠? 녹색으로 다 나오다가 요거 한 장이 무늬 발현. 다음 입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8만원에 저렴하게 산 건데, 예, 이것도 기대가 되고, 요것도 지금 순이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게 있어서 또 정보를 또 공유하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요거이 7월 2일날 탑삽수 식재한 거고, 요거이 6월 26일날 탑삽수 식재했습니다. 요 차이가 뭐냐? 야는 기근도 한 이렇게 이 정도 나와 있었고, 그래서 이제 바로 흙에 식재해 봤어요. 그리고 얘가 일주일 빨리 한 거죠. 그리고 얘는 기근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나오기 시작한 거를 그때 아마 물꽂이 잠깐 하려다가 세라미스 요거예요. 세라미스 꼬지를 20일 정도 했나? 그러니까 뿌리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기 타프 위에 새순이 지금 나오죠? 요거보다 약간 작았을 때 흙에 식재를 한 거예요. 예. 그럼 결론은 뭐냐? 얘는 기근도 컸는데 아직 이제 조금 나오려고 해요. 자세히 보면은. 늦고, 얘는 물꽂이나 세라미스 꽂이를 좀 하고 하니까 오히려 더 성장세가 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기 국어 원장님도 말씀하시면 보면 흙에 바로 식재하면은 2주인가 1주가 더 빠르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이 된 상태였을 테고, 기근만 있는 상태에서는 요 세라미스나 물꽂이로 어느 정도 뿌리를 받으면서 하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세라미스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세라미스를 이렇게 PT컵에 놓고 요런 PT컵에 지난 영상에 다 있을 거예요. 구멍 뚫어서 놓고 요 물받침대에 물을 요 정도 채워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계속 촉촉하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정보들을 저 혼자만 알고 있으면은 초등학교 때 구슬 같은 걸 하나를 안고 있다가 나중에 커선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저도 이런 정보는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거는 미흡하지만 이렇게 공개를 하고 서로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다 보면은 필요할 때 이런 정보가 적절하게 필요한 사람들한테 가면 더 도움이 된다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